안타깝네. 아, 진짜로 맨날 이딴 거만 돌려. 아니, 군도 카르마를 왜 돌리는 거야 자꾸. 대장장이 살렸어야 됐어. 중간에 공격 한번 가서 6딜 넣어놨었다면. 중간에 근데 공격 가는 게 꼭 좋았다고 생각하기는 그래. 그거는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그냥 대장장이 안 살린 게 컸던 것 같아.
전선을 향해 전진!
대장장이하고 굴러간 것 같은데.
병사들이여 집결하라! 물은 모양을 바꿀 뿐 결코 부러지지 않아. 공격해봐, 끄떡없으니까.
아, 이것도 공격 갈 필요 없는데 괜히 갔네.
강이 주는 선물이다.
거침없이 쓰는데 쟤 더러워가지고.
잠잠해졌고.
근데 어차피 깔 거 많아가지고 상관없긴 해. 전에는 만났을 때 주문밖에 없어가지고 그랬거든.
내 무기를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.
오.
드디어 실전이구나.
아, 애매하네.
깃발 아래 우린 하나다.
무대 컨덱 중 아직 죽지 않는데 거침없이 카르마 악독하지, 악독해.
돌산살.
아까 공격을 안 갈 걸 그랬어. 여기서 이것까지 쓰고. 뭐요? 아, 근데 멈춰라 있을 것 같지 왜? 없네. 근데 이러면은 조금 애매해지긴 해. 중간에 한번 공격 간 것 때문에 시트리아 죽이고 쓰는 게 낫다고? 아, 그렇네. 시트리아 죽이고 쓸 걸 그랬네.
출정 준비 완료!
일단은 다 배제해야겠다.
거부. 여기서 시트리아 죽는 거는 괜찮지. 망자 두 개 들고 있으면 절대 안 무서운데 진짜.
모든 영혼에게 촛불을.
이거는 요거 쓰고 1타 쓰는 게 낫지 않을까? 얘를 내는 거보다?
군기는 그 자체로 무기다.
요거 쓰고 1타 쓰고 다음 턴에 뭐 이것도 괜찮고 그냥 개체수 유지하는 게 훨씬 좋은데?
깜빡이 이런 꿈틀대는.
아, 이쪽을 쓰면 안 되지. 이쪽 걸로 두 개. 개체수는 이득 교환만 보는 게 좋으니까. 이런 다음 다음 턴에 바로 공격 가요. 대몰락 있을 수 있으니까 바로 공격. 이거 막기 힘들어. 그지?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긴 해. 진짜 근데 군도카르마 개사기 치는 거 아니면 정예덱은 이기기 힘들어요. 그것도 맞아. 야스오. 아, 왕자 이거 들고 가기엔 좀 애매한데. 는 들고 갈만하고. 아까는 스오 쓰레쉬 돌리더니 야스오 덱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밖은 위험하다.
승리에 베팅해도 돈을 못 버네.
이 무기를 가져가게.
아니, 승리 너무 많아, 씨, 미친. 리스크 리턴이 너무 차이가 심하잖아.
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. 대기를 보여주자.
저분 이제 포기한 것 같아. 예능 덱 요즘에 많이 하더라.
죄인 잠들 수 없.
개인은 잠들 수 없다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오, 군침이 싹 도노. 아, 진짜 개무섭다, 근데 이거. 오, 왜 이렇게 무섭냐? 야, 이거 그거 당할 것 같지, 왜? 다커 내고 망자를 이거 내고. 이거 내면 망자가 안 되는데? 만화가 안 돼가지고.
두려워하지 마라. 성능을 시험해볼까?
이게 제일 나았던 것 같아. 귀환. 어쨌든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, 야, 저거 이제 나 진짜 아찔하다. 아찔해. 아니, 야스오 덱에 왜 새떼 같은 더블 카드를 넣는 거예요? 이거 야스오 one tool deck인데 불순물을 저렇게 넣으면 안 되지. 어? 실망이 크네.
길이 이끄는 대로 갈 뿐. 최고급 데마시아산 강철이지.
이거 개꿀인데?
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다.
이거 개꿀인데? 와, 미쳤다. 이게 덱이지. 가슴이 웅장해지네, 씨. 이게 덱이지. <laughs> 야, 가슴이 웅장해지긴 한다. 야, 이거 좋다. 아, 이거 상대 야스오 덱이라 너무 쉽게 맞췄잖아. 거침없이 덱 잡기 쉬운 덱이 자기 힐하면서 적당히 필드 관리 해줄 수 있는 덱 하면은 잡을만해요. 애기들이 많이 보인다고? 자주 보인다고?
신병 보고드립니다.
결론 그냥 탐라카. 탐라카도 그래갖고 좋긴 좋아. 근데 탐라카 <laughs> 나가 애기들, 나가 애기들, 씨. 나가 애기 다 죽이고 싶다.
전장으로!
안 되겠어. 살인 충동이 일어난다. 에? 애니비아 앨리스인데 이거 왜 나오냐? 탐라카 셰노라한테 어때요? 셰노라한테
오늘 우리 전세를 뒤집는다!
나쁘지 않아. 되게 세. 근데 탐라카 하면은 공포덱이나 어쨌든 탐라카는 좀 역 같은 경우가 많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크게 추천은 안 하긴 해.
그런 것 같아. 페이크 deck 같아. 애니비아를 많이 넣었으면 저게 될 것 같지가 않은데.
최선을 다하면 돼.
참아보자. 참아본다. 더 큰 대박을 위해 나는 참는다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실각을 한번 세워보자. 얘 냈다고? 아, 가렌 말고? 어, 그것도 맞아. 근데 나는 가렌 안 내고 얘 내면은 대몰락 안 써줄 것 같아가지고 가렌 낸 거긴 하거든? 대몰락 안 써주지 않을까? 이런 생각 때문에. 근데 이겼네, 이거. 이기가 힘들겠다.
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.
어, 이거 무조건 이겼어. 피 하나 내면 끝났는데, 게임이. 응, 안녕. 안녕. GG. 아, 저 애니비아 deck 아니야, 저거. 애니비아 한 장 넣은 그거라니까? 뭐야, 이거. 예측 결과. 야, 승 역배 달달하다.